나 오늘 좀 일찍 좀 시작할게요. 주아랑 다 왔으니까. 자, 넘어갑니다. 여러분들 거 144, 145페이지 지난번에 제가 설명을 하다가 서술용법 말고 요거 하나는 내가 설명을 해줘야 되겠구나. 현재분사 동명사 구별.
아, 맞아요.
요거 해준다 그랬지. 요거.
근데 이거
현재분사 동명사 구별. 아, 서술적인 용법까지는 못할 것 같은데?
오늘 이거
서술적인 용법? 아니면 한번 달려볼까? 나 어쨌든 15분만 하고 싶은데? 더 하기 싫은데?
네.
그죠? 원래는 금요일엔 일찍 오는 게 일찍 가려는 맛으로 일찍 왔는데 또 어차피 늦으면 열받잖아. 그치? 일찍 온 맛이 안 나잖아. 자, 한번 정리할게요. 일단 어쨌든 오늘은요, 요거 하나 구별할게요. 시작. 현재 분사랑 또 하나 시작. 동명사를 지금부터 선생님이 구별하는 걸 꿀팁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필기를 와장창 한번 때려보도록 할게요. 범식아 아는 친구 있어? 없지? <laughs> 외로워서. 아는 사람이 없지? 외롭지? 아는 애들이 없어서. 카운터에 앉아있어. 손님 오면 어서오세요 하고.
나 여자 쓰긴 했는데 여기가 나을 것 같아.
자, 넘어갑니다. 오빠들 저렇게 휘리릭 들어온단 말이야. 그래도 선생님 반가웠던 얼굴들을 기억하고 범식, 원래 범식이 아니거든요. 근데 내가 맨날 애칭으로 범신데 범식아 이렇게 불렀거든. <laughs> 자, 넘어갑니다. 현재 분사도 ing고요. 동명사도 ing잖아. 그럼 생긴 게 똑같은데 이거 어떻게 구별해요? 자, 르르르르르 선 긋고 한번 구별해 볼까요? 1번 현재 분사는요. 1번 시작. 명사 수식 또는 시작 SC O C. 무슨 용법? 한정용법, 서술용법. 일단은 어느 자리에 들어가느냐가 중요하다고. 이해돼? 명사를 꾸미던가. 됐나요? 다음 동명사는요. 이유는요. 얘네가 무슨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뭔가
형용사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동명사는요. 어느 자리에 들어가냐 하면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해.
주목도
이유는요. 너는
나
명사니까 그래요. 이해됐어요?
네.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파악을 할 때 일단 동명사는요, ing, ing을 손바닥으로 딱 가리면, 이해돼요? 엄지손가락으로 ing을 딱 누르면 주어나 목적어 보어를 없앤 거라 문장에 뭐가 하나 빠져야 돼. 불완전해진다는 거예요. 됐나요? 하지만 특히 명사를 수식할 때 잠자고 있는 아기에서 sleeping을 뺀다고 아기가 없어지진 않아요. 형용사는. 근데 중요한 건 요 자리는 틀리죠. SC나 OC 자리는 SC 몇 형식?
이형식.
OC 몇 형식? 이제는 안 헷갈리죠. 이 자리에 무슨 보어? 시작. 형? 용사 보어인데 분사는 형용사니까 조 자리에 ing이나 ed가 오면 걔는 손가락으로 가리면 문장이 병신하는 거죠.
형용사.
왜? 그냥 the game is exciting인데 the game is로 끝나는 거야. 그 게임은 이다. 아니 뭐냐고, 흥미진진하다. 그걸 지우면 안 되지요. 이해돼? 오형식은 주어 동사 어? OC인데 OC를 가리면 오형식이 될 수가 없죠. 그러니까 덮어놓고 손가락으로 가려서 완전한가 안 완전한가, 완전한가 안 완전한가로만 따지면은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뭘 따지라고요? 일단 어느 자리야를 먼저 따지라고. 이해돼요? 자, 두 번째. 알겠는데요. 저 이런 문제 봤다요? 예를 들어 sleeping baby랑요. 자리는 일단 알겠고 다음 2번. 이번에는요. Sleeping room이에요. 녹화 지금 잘 되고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네가 고민해줘야 되는 게, 선생님 지금은요 baby니까 명사, 아가, 룸이니까 방 명사 됐나요? 그런데 똑같이 sleeping이면 얘네는 현재 분사예요, 동명사예요? 라고 나오면 sleeping을 보자마자 앞으로는요 본능적으로 앞뒤에 명사가 있으면 일단 좀 꾸며봐요. 지금처럼 요렇게 꾸며봐요. 지금처럼 요렇게 꾸며봐요. 됐나요? 일단은 다시 정리합니다. 명사의 앞이나 뒤에 ing이 보이면, 이해돼요? 일단 그 명사 쪽으로 꾸며봐요. 이해돼요? 자, 꾸며볼게. 시작. 잠자는 아이. 어, 성공했어. 성공. 그러면 너는 꾸미는 거 성공했으니까 현재 분사 맞아요. 그럼 이번에는요. 시작. 잠자고 있는 방.
말이 돼요? 자, 말이 되는지 안 되는지 헷갈리면 요거 한번 머리 써볼래요? 주어 동사처럼 살짝 해석해봐. 주어 동사처럼 살짝 해석해봐. 아가가 잠자고 있는 중이다. 이해돼? 방이 잠자고 있는 중이다. 말 안 되죠. 다시 한번 꾸미는 거 이해하는 게 힘들면 살짝 주어 동사처럼 해석해보라고. 이해돼요? 잠자고 있는 방, 방이 어떻게 잠을 자요? 이해돼요? 그래서 안 돼. 실패. 꾸미는 거 실패. 이해돼요? 일단 ing의 앞뒤에 명사가 올 때 하는 방법이에요. 이해돼? 꾸미는 거를 딱 실패하면 그 뒤에 한 글자 요거 한번 나눠볼게요. 꾸미는 거 실패하는 순간 for, 즉 목적이나 용도를 나타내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자, the room for sleeping. 방은 방인데 뭐뭐 하기 위한 방이라는 거지요. for라는 게 뭐뭐 하기 위한 방이야. 이 방의 목적과 용도는 잠을 자기 위한 방, 수면실이라는 거죠. 자, 마찬가지로 smoking room. 연기 나는 방 이러면 현재분사 성공이에요. 근데 smoke를 담배 피우다라고 해석해서 담배 피는 방? 방이 어떻게 담배를 펴요? 이해돼? 그럴 때는 정답 the room for. 자, 실패하는 순간 한 글자 시작 for. 실패하는 순간 한 글자 시작 for. 이해돼요? 그러면 정답 목적, 용도. 그 뒤에 나오는 sleeping이나 시작. 전치사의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 이름이 뭐야? 시작. 동명사. 이리 매치나 저리 매치나 동명사 맞네요. 됐나요? 됐습니까? 다시 정리합니다. 그럼 선생님 왼쪽에 나와 있는 the baby를 굳이 바꾸려면 이렇게 바꾸면 되죠. 시작. A baby인데. A baby인데. 정답. 정답. 뭐라고 쓸까? 저기에는. 뭐라고 쓸까? 저기에는 시작. Who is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주관대 플러스 be동사. Who is sleeping으로 바꿔도 되지요. 정리해볼까요? 다음 시작. 3번. 3번은 공식. be 플러스 ing. 뭐야? 시작. 현재. 현재 진행형이잖아. Be 플러스 I am dancing now. 저는 지금 춤을 추고 있는 중이에요. Be 플러스 ing 공식이 뭐라고? 현재 진행형 공식이죠. 정리합니다. 현재 진행형의 ing는 시작. 현재 분사다. 다시 시작. 현재 진행형의 ing는 시작. 현재 분사다.
심심하구나. 다음으로 갑니다. 이번에는요. 3번. 3번. be 플러스 ing가 나오긴 했는데요, 선생님. 됐어요? be 플러스 ing가 나왔는데 이게 현재 진행형이 아니야. 예를 들어서 my hobby is collecting stamps. 해석이 뭐야? 시작. 나의 취미는 is collecting이지요. 그걸 해석할 때 be 플러스 ing다. 그래서 무식하게 이거는 지연이가 잘하는 실수야. 이해돼? My hobby is collecting이야. Be 플러스 ing니까 현재 진행. 아니 좀 앞뒤를 좀 너무 좀 지연이 스타일이 어떤 거를 생각할 때 지나치게 간소화시켜서 이랬으면 좋겠다라고 문법에다가 그냥 어떤 거 프레임을 짜서 집어넣는 스타일이 있어. 근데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이제 사고력을 요구하는 문제는 다 틀려. 이유는 be 플러스 ing라고 해도 아까 같은 경우는요. I am collecting the stamp. 나는 우표를 수집하고 있는 중이다. 맞아요. 그런데 이번에는요. My hobby is collecting stamps야. 그러면 나의 취미는 우표를 모으는 것이다지요. 이해돼요? 나의 취미가 우표를 모으는 중이진 않잖아. 취미가 사람도 아닌데. 이해돼요? 내 말 이해됐나요? 그럴 때는 정답 이 ing가 주격 보어인데 됐어요? 주격 보어인데 뭐라고 시작. 동 명사 보어가 돼서 해석은 뭐뭐하는 것
뭐 이다.
이다라고 해석할 때도 있고 뭐뭐하고 있는 중이다도 있지만 이해돼? 그래서
뭐 하고 있는 중이다는 현재 진행형.
그건 현재 진행형이지요. 다시 한번 예문. I am collecting stamps. 나는 우표를 모으고 있는 중이다. 이해돼? 그건 현재 진행형이고 다시 My hobby is collecting stamps. 이해돼? 나의 취미는 우표를 모으는 것이다로 끝나죠. 이해돼? 그럴 때는 동명사야 뭐뭐하는 것이다. 이해돼요? 그래서 be 플러스 ing라고 무조건 ing가 다 현재 진행형이 아니라고. 현재 진행형은 현재 분사지만 이해돼? 뭐뭐하는 것이다. 것 이렇게 끝날 때도 있다고. 이해됐나요? 자, 그러면 선생님 동명사일 때는요. 하나만 옆에다가 정리합니다. 얘는 be 플러스 ing 현재 진행형의 ing는 현재 분사다. 이해돼요? 그러면 하나 더 시작. 나는 3번 옆에다가 다른 거 쓸게요. 3번 옆에, 3번 옆에 아까 말했지만 시작. 나는 그럼 이걸로 할래. 시작. 전치사의 목적어의 ing는 시작. 동명사다.
이 ing는. 그러면 너는 be 플러스 ing, 현재 진행형의 ing를 현재 분사라고 하면 그럼 나는 전치사의 목적어 ing를 동명사라고 외울게. 이해됐나요? 됐어요? 현재 진행형의 ing는 현재 분사고 전치사의 목적어의 ing는 동명사고. 이해됐나요? 됐습니까? 다음 하나 더, 이제 정말 마지막 하나 정리할게요. 자, 1, 2, 3 했죠. 이제 4번. 선 그어야지. 4번도 선 그어야지. 하나는 뭐야? 왼쪽이 현재 분사. 그리고 오른쪽이 뭐야?
명사,
명사로 지금 필기하고 있죠? 됐나요? 자, 마지막 4번이야. 요번에는 문장 맨 앞에 ing 올 때. 됐어요? 요번엔 문장 맨 앞에 오는 ing 해결할 때. 문장 맨 앞에 ing가 왔어? 그러면 우리는 일반적으로 시작. 얘가 현재 분사라면 공식 시작. 줄, 줄이 저 오빠도 안다. 공식 시작. Come. 기억나요? 시작. 아하.
분사구문,
기억 안 나나 봐. 속세에 물들더니. 아하 분사구문.
맞아.
이해돼?
기억나죠?
접속사 죽이기 게임. 분사구문 시작. ing blah blah 컴마 주어 동사 살아있고. 이해돼요?
와, 진짜 오랜만이다.
됐나요? 이럴 때 나오는 ing은요 분사구문이고 맨날 시작. ing 쓸까? Ed 쓸까? 능동이야?
수동,
수동이야? 고르는 거 나오고, 만약에 ed가 나오면 ed로 시작하는 게 아까 아니라 했지요. 앞에다가 뭐를 쓰라고? 시작. Being.
비,
지금 분사도 건들고 있습니다. 도움이 되고 있나요?
네,
자, 다음 문장 맨 앞에 4번 ing이 나왔는데 요번에는요 분사구문이 아니에요. 어떻게 알아요? 뒤에 뭐가 있어? 컴마가 있는 게 아니라 뒤에 뭐가 나오겠어? 시작.
동사,
동사가 나와. 그리고 나서 컴마가 오히려 동사 뒤에 있다던가. 이해돼요? 그러면 정답 동사 앞에
템포,
to shot. 그러면 너는 밑줄 쫙 뭐냐 하면 시작. 동명사 주어라고 말하죠.
주어,
사실 다 아는 말이에요. 그런데 정리를 한번 해본 거예요. 마지막에 단어 하나만 정리해주고 마칠게요. 됐나요? 자, 마지막 샘플 하나 볼게요. Swimming suit, flying machine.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동명사예요? 현재 분사예요? 1번은 자, 뒤에 이렇게 suit, machine 이런 말이 나오면 명사지요.
동명사.
내가 일단 명사가 나왔을 때 접근하는 방식은요. 뭐 해보라고? 꾸며보라고요. 됐나요? 명사라 수트가 양복 옷이죠. 이렇게 다 꾸며보라고요. 꾸며보라고요. 말이 되나 안 되나? 됐나요? 말이 안 되면 한 글자 시작. For 시작. For 뭐뭐 하기 위한. 자, 1번 다시 봅니다. Swimming suit. 뜻이 뭐야? 시작.
수영복.
수영복. <laughs> 아니, 그러니까 꾸며보라고. 시작. 수영하고 있는 옷. 만약에 꾸미는 게 안 되면 아까 어떻게 해석하라 그랬죠? 시작.
주어 동사.
주어 동사처럼. 이해돼요? 옷이 수영하다. 너는 네 옷이 막 수영하냐? 그래서 어때? 꾸미는 거 실패. 실패하면 한 글자 시작. For 뭐뭐 하기 위한. 정답 시작. For swimming 시작. For 수영을 하기 위한 옷.
수영.
됐나요? 그러면 정답 뭐야? 시작.
명사.
명사예요. 하나만 더 할까요? Flying machine. Flying machine. 이거는 정답 둘 다 돼요. 왜냐하면 기계가 드론처럼 날아다닐 수 있잖아요. 해석 시작. 주어 동사처럼 기계가 날아다니는 거 말 되지요. 드론도 날아가잖아요. 옛날에는 이거 동명사라고 가르쳤어. 드론 나오기 전에는. 기계가 어떻게 날아가? Flying bird는 말이 돼도 됐어. 나르는 새. 나르는 기계는 말이 안 되지. 그래서 저거 동명사라고 시험지에 나왔거든요. 한 글자 시작. For 시작. For 뭐뭐 하기 위한. 날기 위한 기계야. 그 기계. 대표적으로 airplane 같은 거. 이해돼요? 사람이 날개는 없으니까 그 기계의 도움을 빌리지요. 근데 오늘은 드론이 있기 때문에 솔직히 저거를 동명사라고만 학교에서 시험지에 내면 틀려요. 됐나요? 경우에 따라 기계가 직접 나를 수도 있습니다. 도움이 좀 됐나요? 오늘 이게 현재분사 동명사 가리는 거의 모든 것입니다. 자, 예문 한번 보고 마칠게요. 145페이지 1번. Sleeping cat이지요. Cat에다가 박스. Boiling water, water의 박스. Sleeping pill, pill에다가 박스. Drinking water, water의 박스. 저 지금 G존 145페이지 업그레이드 중간에 1번. 됐나요? 자, 빨리빨리 파악해보자. 시작. 잠자고 있는 고양이 분사구요. 다른 말로 바꿔 오른쪽에 시작. A cat which is sleeping. 됐죠? 다음 밑으로 갑니다. Sleeping pill. Pill이 알약이에요. 알약이 잠을 잘 수는 없지요.
수식 실패. 수식 실패. 그러면 한 글자 시작. For. 해석이 뭐야? 시작. 잠을 자기 위한 약, 수면제. 다음 밑으로 이 약의 용도를 얘기하는 거지요. Boiling water 한번 볼게요. 시작. 물이 boil, 보일러 돌려라. 끓다. 이해돼요? 물이 끓다. 어, 되는데요. 끓는 물 현재분사. 이번에는 drinking water. 물이 마셔요? 이럴 때는 실패. 시작. 마시는 물. 아니, 되잖아요. 마시는 물이잖아요. 현재분사. 제발 좀 어거지 피우지 말고. 이해돼? 주어 동사처럼 해석하라고. 물이 마실 순 없잖아요. 그러면 한 글자 시작. For. 그래서 선생님이 항상 함정은 있을 수 있어. 솔직히 drinking water를 아이들은 아마 10명 중에 8명은 마신 물 현재 분사라고 착각할 거예요. 괜찮나요? 괜찮나요? 오른쪽에 water for drinking이에요. 이제 그만해도 될까요? 그만해도 될까요? 관련된 문제 밑에 145페이지 다섯 문제 풀 수 있죠. 선생님이 솔직히 이게 CD를 실장님께 CD에 우리가 들어가는 홈이 없어서 룸이 없어서 CD 룸이 없어서 좀 구워달라고 얘기를 했는데 실장님이 계속 안 구워오네. 그래서 추가 문제를 못 드리는데 어찌됐건 아영이는요. 아, 나 문제 풀고 싶은데 그럼 인사이드 있지요. 너도 마찬가지야. 인사 3 문제 되게 좋잖아요. 솔직히 지금 푼다고 다 맞는 거 아니잖아. 다시 한번 봐. 분사의 용법만 풀어야지 워크북이랑. 그때는 이걸 왜 이렇게 많이 틀렸지? 확실히 지금 보니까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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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걸 좀 느껴보라고요. 됐나요? 자, 강의 녹화 끝내겠습니다. 다음 시간 숙제는요. 너희들 두 명은 주어의